최강무장으로 삼국통일 시작하자. 삼국지 패도. 삼국지 패도는 무장들마다 통솔하는 병력들이 있거든요. 크게는 보병, 궁병, 기병으로 나뉘는데 같은 병종을 가진 무장들끼리 출전해야 조금 더 효율적인 전투를 할 수 있습니다. 플러스! 삼국지 패도는 전투 중에 주장수는 스킬을 100% 사용하지만 부장수는 주장수와의 연쇄율에 따라서 스킬을 사용할 확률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주장수 장료에 부장수 조운을 사용했을 경우 전법 연쇄율이 21.5%로 조운이 스킬을 쓸 확률이 낮고 조조를 사용한다면 34%의 확률로 스킬을 사용할 확률이 높습니다. 결국 장료는 조운과 잘 맞지 않는 조합이고 조조와 잘 어울리는 조합이 되는 거죠. 뭔 말인지 알죠? 그렇다면 각 병종별 최고의 무장은 누구이며 어떻게 조합해서 써야 하는지 궁금할 수 있잖아요. TBT 기간 동안 알아낸 각 병종별 top tier 무장과 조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병. 주장수로 사용했을 때 좋은 기병 무장은 촉나라의 마초, 군웅의 여포, 위나라의 장료를 들 수 있습니다. 촉나라의 조합부터 살펴보자면 주장수를 마초로 설정하고 부장수의 조운과 관음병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조합했을 경우 마초의 스킬로 15초간 모든 병과에 대한 상성을 우위로 변환시키고 회심 발동 75%, 회심 위력을 50% 증가시키고 조운의 스킬을 사용하면 15초간 공격속도가 100%, 회심 발동이 50% 증가하고 약화 효과를 제거합니다. 더해서 관음병 스킬까지 사용한다면 15초간 공격이 50%, 회심 발동이 25%, 회심 위력이 증가합니다. 한마디로 공격속도와 공격력을 높이고 회심 발동과 위력을 증가시켜서 평타로 적군을 잡아먹는 무시무시한 회심 조합이 완성되는 겁니다. 이렇게 조합했을 경우 전법 연쇄율도 29.9%로 높은데 마초의 패시브 스킬 투합으로 인해서 마초가 주장일 경우 부장의 연쇄율이 1% 올라가기 때문에 30%가 넘는 연쇄율을 보유하게 되는 겁니다. 플러스! 기동성, 궁병에 대한 공격 증가, 조운이 부장일 경우 부대 방어 증가, 주장이 남성일 경우 회심 발동 증가 패시브까지 더해져 완벽한 전투효율을 보여줍니다. 남은 보자 2명은 패시브 스킬만 활용이 되기 때문에 기동과 회심 배율을 높여주는 문왕이나 공격속도와 회심 발동을 높이는 여령기가 괜찮아 보입니다. 공격력, 공격속도, 회심에 관련된 패시브가 붙어있다면 어떤 보좌를 써도 무방합니다. 군웅의 조합은 주장수를 여포로 설정하고 부장수에 여령기와 초선을 넣어줍니다. 이 조합은 3명의 무장이 모두 스킬을 발동했을 경우 초선, 여령기, 여포 순서로 스킬을 사용하는데 초선의 스킬 경국지생으로 15초간 1개 부대의 공격력을 150% 증가시키고 열연기의 스킬 용사의 위엄으로 목표에게 200%의 데미지를 가하며 자신 한 개의 부대의 공격력을 100% 증가시킵니다. 마지막으로 여포의 스킬 전무불승으로 적군 3개의 부대에게 300%의 공격을 가하고 부상병의 50%를 처치하고 기동을 감소시키는 디버프까지 넣어줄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초선의 스킬로 공격력을 높이고 열연기가 대포동 미사일 같은 딜을 넣고 초선과 열연기의 공격력 증가 스킬로 인해 여포가 핵폭탄 같은 딜을 넣어줄 수 있는 그런 조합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더해서 전법 연쇄율까지 37.3%로 굉장히 높기 때문에 부장도 스킬을 자주 쓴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패시브 또한 공격속도, 전법속도, 회신발동, 여포가 주장일 때 병력 증가, 주장이 남성일 때 공격 증가로 인해서 최대한의 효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추가적으로 보좌에는 공격력과 관련된 무장을 넣어주면 좋은데 안량이 공격력과 회신 발동을 증가시키고 문축이 공격력과 공격속도를 높여주기 때문에 꽤나 좋은 조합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위나라 조합은 주장수로 장료를 설정하고 부장수에 하후돈과 장합을 넣어줍니다. 이 조합은 하후돈의 스킬 분발의 물결로 아군부대의 공격력을 10초간 50% 증가시키고 장료의 스킬 용감한 직진으로 적군 2개의 부대에게 200%의 공격을 가해줍니다. 또한 자신을 포함한 아군부대의 전법 속도를 10초간 5% 증가시키고 기병 상성이 우위로 변합니다. 마지막으로 장합의 스킬로 목표에게 250%의 공격 피해를 주고 10초간 자신의 방어를 100% 증가시킵니다. 이 조합은 장료 스킬로 기병 상성이 우위로 변하는 것과 패시브 스킬로 기병에 대한 공격력 증가가 더해지기 때문에 기병 잡는 기병 조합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전법 연쇄율도 34%, 33.5%로 굉장히 높은 효율을 보여주며 하후돈의 스킬로 공격력을 증가시키고 장료의 스킬로 200%의 데미지, 장합의 스킬로 250%의 데미지와 함께 방어를 증가시키기 때문에 폭발적인 딜과 안정적인 방어까지 함께 가져줍니다. 보좌에는 공격력이나 방어력을 높여주는 기병무장을 배치하면 좋을 듯합니다. 두 번째, 보병. 주장수로 사용했을 때 좋은 보병 무장으로는 청나라의 장비, 오나라의 손책을 들 수 있습니다. 우선 청나라의 조합부터 살펴보자면 주장수의 장비, 부장수의 유비와 강유를 넣어주면 되는데 이렇게 조합했을 경우 유비의 스킬 전군 분발로 아군 부대의 일반 공격 대기시간 감소와 공격 속도를 증가시키고 강유의 스킬 기린아의 의지로 아군 부대의 공격, 공격 속도, 지력을 증가시키고 약화 효과를 제거합니다. 마지막으로 장비의 스킬 대담무쌍으로 자신의 공격력을 증가시킨 후 목표에게 300%의 데미지를 입히고 적군의 공격 속도를 감소시킵니다. 한마디로 유비의 스킬로 공격 속도를 높이고 강유의 스킬로 공격 데미지와 공격 속도를 증가시킨 후 장비가 핵폭탄 같은 딜을 넣고 적군의 공속은 감소시키고 우리는 더 빠르게 공격을 가한다고 보면 됩니다.
전법 연쇄율도 유비 42.1%, 강유 34%로 굉장히 좋은 연쇄율을 보여주고, 이 조합은 공격력과 공격속도에 치중되어 있기 때문에 보좌 자리에도 공격력과 공격속도와 관련된 보병무장을 넣어주면 좋아 보입니다. 다음으로 오나라 조합은 손책을 주장수로 하고 부장수에 주태와 손견을 넣어주는 조합이 꽤나 좋아 보입니다. 이 조합은 손견의 스킬 배수의 진으로 아군부대의 회신위력과 공격속도를 증가시킨 후 손책의 스킬 소패왕의 용맹으로 아군부대의 공격력을 50% 증가시키고 목표에게 300%의 데미지를 줍니다. 이후 주태의 스킬 대담한 용기로 적군부대에게 150%의 공격을 가하고 아군부대의 방어를 높임으로써 다음 공격까지의 시간을 버는 거죠. 패시브 스킬도 방어력 증가, 회신 발동 증가, 회신 배율 증가, 병력 증가, 부장일 때 방어 증가로 공방을 골고루 챙겨주는 패시브가 완성됩니다. 전법 연쇄율도 34.2%, 37%로 굉장히 높기 때문에 3연쇄 스킬도 자주 노려볼 수 있고 남은 보좌 자리에도 방어력 증가를 챙겨준다면 단단한 조합이 완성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궁병. 주장수로 사용했을 때 좋은 궁병 무장으로는 오나라의 주유 정도를 들 수 있습니다. 주유에는 부장에는 육손과 노숙을 넣어주면 좋은데 이 조합은 노숙의 스킬 대동단결로 아군부대의 방어를 증가시키고 10%의 단결을 부여합니다. 단결은 연쇄를 더 쉽게 발동하게 하기 때문에 3연쇄가 나올 확률이 더 높아지겠죠. 더해서 주유의 스킬 맹화계로 대물특수 효과 증가와 적군 부대에게 300%의 공격 피해를 가하고 육손의 스킬로 250%의 공격 피해와 아군 부대의 공속 증가, 화속성 부여의 버프까지 챙겨올 수 있습니다. 조합의 연쇄율도 36.5%, 37%로 굉장히 높은데 노숙의 스킬 10% 단결 부여를 통해서 더 높은 확률로 연쇄 스킬을 사용할 수 있을 듯합니다. 우선 이 조합은 대물 특수 효과 증가로 인해서 공성에도 좋지만 화속성 지력 데미지를 통해서 일반 부대와의 싸움에서도 폭발적인 딜을 넣어줄 수 있는 만능 조합이 되겠습니다. 주유가 주장일 경우 일반 공격이 지력 데미지로 들어가기 때문에 일반 공격력도 강해지고 육손의 패시브 스킬 화염술로 화속성 데미지를 증가시키는데 육손의 스킬 대화기가 궁병에게 화속성을 부여하기 때문에 데미지 뻥튀기가 엄청납니다. 이 조합은 보좌의 소교와 대교를 넣었을 경우 대교의 패시브 스킬 주장이 남성일 경우 공속 증가와 회신 발동 증가, 소교의 패시브 스킬 주장이 남성일 경우 공속 증가와 화공 위력 증가로 인해서 조합이 더욱 극대화되기 때문에 소교와 대교는 필수적으로 들어갈 듯합니다. 자, 이렇게 기병, 보병, 궁병의 좋은 무장들과 조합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이번에 소개하지 못한 조합들도 엄청 많거든요. 아직은 게임 초반이기 때문에 더욱 많은 연구가 진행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혹시 추천해줄 만한 좋은 무장과 조합이 있다면 댓글을 통해서 많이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마다! 빠잉! 끝!